원래요.
너무 멀죠.
여러분 모공 하나하나 다 감상하세요.
도훈 오빠 이어폰 몇 개야? 저 한 6개 산 거 같은데.
와우.
지금 있는 건 한 개.
잘 보이시나요?
도훈 오빠 그럴 거면 이어폰을 왜 사는 거야?
댓글 한번.
이어폰 감상이죠.
딸기랑 재밌었니 하고 한번 신유 형 여쭤보시는데.
아, 딸기 너무 귀여워.
딸기 너무 귀여워.
지겨워요.
응.
그때 그 투어스 경민 그분도 보셨잖아요. 놀러 가시다가 어떠셨어요?
맞아요. 경민이도 봤어요. 경민이 너무 귀여워.
아, 진짜요?
네.
감사합니다. 그때 뭐 저희가 이제 캉골과 이제 함께 했었었는데.
맞아요. 캉골 딱 가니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막 찍었죠.
맞아요. 진짜 너무 신기했습니다.
오.
오늘 형의 TMI 하나 알려주시죠.
TMI 같은 경우에는 좀 딸기 라떼 먹었습니다.
에? 신유 딸기라떼 먹나요?
딸기라떼 먹었나요? 근데 아까 형 그때 되게 양 작았지 않아요?
맞아. 근데 맛있게 먹었어.
아, 진짜 오늘 아침에 진짜 나도 딸기라떼 하나 먹어. 그런 건 약간.
진짜 엄청난 책임감이 필요한 일이에요.
맞아요, 진짜.
진짜
한 생명을 키운다는 게 정말 엄청난 책임감이 필요한 거예요.
딸기도 막 여러 번 이렇게 그 막 거절당해서 온 친구거든요.
그럼요.
진짜요.
저희 둘이 근데 저희 둘이는 태어날 때부터 같이 했어요.
진짜 엄청 뭐 되게 막 거절당했던 친구라서 처음에 상처도 되게 많은 친구였는데 우리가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.
할머니 집에서.
딸기를 정말 좋아해 줄 거예요. 어제 형이었습니다.
좋아해.